아래 그림과 같이 삼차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 엑스에 대해서 에프프라임 엑스의 그래프랑 x축, 그 다음에 x는 a, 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이비씨라고 했어. 도형의 넓이니까 에이비씨는 양수야. 그럼 가에서 보게 되면은 a에서 b까지 에프프라임 엑스야. 그럼 얘를 우리가 적분을 하게 되면은, 아니 근데 어차피 적분할 필요는 없겠네. 왜냐면 여기에서 지금 보게 되면 a, b, c가 나왔고 적분을 한 게 x축과 이루는 면적인데 얘는 b는 양수고, 그치? a는 a랑 c는 음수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해준 이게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돼. 요거 하나랑. 두 번째는 얘네들의 비가 삼 대 이래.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이비가 나와서 문자 하나를 줄일 수 있겠지? c는 삼분의 이비. 이건 나중에 대입할게. 일단 이거 두 개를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극대극소가 나왔어. 근데 여기서 얘를 알파, 얘를 선생님 베타라고 할게. 그럼 얘는 극대와 극소야. 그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니까 f의 알파는 극소가 되고 베타가 극대가 돼. 거기까지는 이해되지? 그 다음에 이건 에프엑스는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에이비야. 극대극소가 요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비의 양쪽 경계값의 함수값을 찾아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봐보자. 일단 우리는 적분을 이용을 해야 돼. 그치? 적분을 이용하는데 얘가 이 면적이 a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a 아래 끝에서 알파까지 얘를 적분한 게 그냥 a는 아니고 마이너스 a야. 이해돼? 왜냐면 밑에 있잖아. 그리고 두 번째 또 a 알파에서 베타까지 알파에서 베타까지 에프프라임 엑스를 적분한 것도 b가 돼. 마지막 에프프라임 엑스를 베타에서 b까지 적분한 게 얘가 C, 마이너스 c가 되는 거야. 얘가 음수, 음수, 양수여서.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한 게 얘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는 얘는 적분하면 그냥 에프엑스잖아. 윗끝 넣고 아래끝 넣고 빼는 거야. 근데 얘는 알아. 얘도 윗끝 넣고 아래끝 넣고 적분했다고 치고 이렇게 얘도 f의 어, 베타 마이너스 f의 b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 부분이 계산이 돼. 여기 있잖아. 그치? 십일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니까 플러스 사 돼서 십오야. 그럼 b가 십오니까 여기서 또 쉬워지는 게 바로 뭐냐면 c를 찾을 수 있어. c는 십오 집어넣으니까 오, 이, 십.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또 집어넣어야 돼. b 십오에서 a 빼고 십을 빼. 이게 마이너스 이래. 그럼 얘는 오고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칠이어서 a는 칠이 나와. 이제 다 나왔네. 얘가 봐 마이너스 칠, 여기다가 얘가 마이너스 십. 그럼 이제 우리는 a를 찾을 수 있지. 얘가 얼마야?
여기서 마이너스 사. 그치? 그러면 f의 a는 삼이 나와. 그 다음에 또 여기서 f의 베타가 십일이야. 그러면 우리가 찾는 f의 b는 일이 되는 거야. 이제 양쪽 경계를 찾아놓고 그래프로 한번 생각해 볼게. 이거 그대로 일단 여기도 극대극소도 표시해야 되니까 음, 조금 삐뚤어졌다. 음. 이렇게 놓고 어차피 우리는 지금 극대극소도 나왔고 이것도 나왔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까지 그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음, 하여튼 그냥 요 정도라고 하자. 어차피 그냥 비율을 못 맞추겠다. 일단 점을 찍어 볼 거야. A에서는 삼이야. 여기가 삼이라고 할게. 삼 표시하고 그 다음에 알파에서는 마이너스 사야. 여기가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베타에서는 십일. 여기가 십일. 그 다음에 B에서는 일. 여기가 일이라고 하자. 그럼 그래프는 당연히 얘가 감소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여기가 극대 해서 여기까지 오는 거야. 그럼 이제 직선을 그어서 교점이 세 개 나오는 범위를 찾는 거야. 처음에 세 개는 여기지. 그치? 보이지? 그 다음 세 개는 여기야. 그럼 요 안에서는 계속 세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저 K는 세 개가 되는 것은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아. 그래프를 그려서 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일, 이, 삼이야. 일, 이, 삼 다 더해서 답은 육. 오 번이 답이 되는 거야.